음, 아주 불안불안하네, 얼굴이.
어, 왜 이렇게 불안해하시지?
저 자마요.
정우, 정우.
뭔가 이 전과는 굉장히 다른 분위기네요.
정우, 정우. 정우, 정우.
아, 자는 애를 왜 불러, 자꾸. 아, 자는 애를 왜 불러, 자꾸.
뭐 그냥.
뭘 잘못했나 본데?
아휴, 아휴.
이건 뭐
폼이 어제 한잔 한 것 같은 폼인데.
뭐 늦게 들어온 것 같아.
아, 그렇네.
아내가 좀 해보고 있는데.
얼굴이 퀭하네.
이거 좀 치워놔, 좀.
응.
이거 좀 치워놔, 좀.
응.
아.
내가 보니까 어제 그
눈치 보는 거 보니까?
방송을 보시면
잘못했나 보네.
뭔가 있네.
늦게 들어왔습니다.
그 전날 밤에 농구하러 나갔거든요.
갔다 갔다. 와 갔다. 예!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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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또 맥주 한잔 하려고. 또 맥주 한잔 하려고.
저기 뭐야 가방 저기 문 앞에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어, 한잔하고 저기다 대충 두고 막 그냥 잤네.
오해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딱 일 차까지만 합니다.
어.
무조건 일 차만 하고 들어가요.
어.
정우 졸려? 아이고 정우 졸려?
자고 있는 자꾸 깨우시네.
아이고 정우 졸려? 응. 아침에 좀 놀았나 보네? 그지?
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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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고 있다 괜히. 피한다.
어.